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부문 1위를 달리고 있는 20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급등할 단타 추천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추천주 제가 한 달 동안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추천주 제가 한 달 동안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무료니까요. 부담없이 단타 추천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SK케미칼인데요. 자, SK케미칼은 이 노바백스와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로 시장에서 분류되고 있죠. 자, SK케미칼이 이 노바백스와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인 이유는 바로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야, 김 교수야, 지금 SK케미칼 종목 이야기하고 있는데 너는 무슨 SK바이오사이언스 얘기를 꺼내냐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현재 SK케미칼이 이 SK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을 68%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SK케미칼과 SK바이오사이언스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고요. 자, 현재 SK바이오사이언스가 노바백스와 아스트라제네카 위탁 생산 중이기 때문에 SK케미칼이 이 노바백스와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로 시장에서 분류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작년 3월부터 올해 2월까지 자, 주가가 무려 10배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요. 자, 최근에 자, 이렇게 헤드앤숄더 패턴을 그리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죠. 자, 여러분 이 헤드앤숄더 패턴은 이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헤드앤숄더 패턴 마지막 구간, 자, 요때죠. 자, 요때 큰 하락이 나오고 6개월 이상을 하락 및 횡보가 나왔습니다. 자, 요 구간에서는 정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를 절대 하시면 안 되겠죠. 자, 오늘 중요한 내용 또 알려드렸습니다. 자, 꼭 메모해 두시고요. 자, 올해 2월 3일 최고점 46만 7천원 터치 이후 오랫동안 이 하락 추세를 벗어나질 못했는데요. 자, 요때죠. 자, 여기 장대양봉 보이시죠? 자, 9월 8일입니다. 자, 9월 8일 요때 이 장대 양봉을 뽑아줌과 동시에 이 하락 추세 상단을 돌파해 주었습니다. 자, 요때를 기점으로 최근까지 주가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동평균선들도 보시면 정배열을 다시금 만들어 나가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랠리를 펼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SK케미칼 이 종목 투자 포인트가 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자, SK케미칼의 투자 포인트는 바로 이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자, 제가 앞에서 SK케미칼이 SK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 68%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잘 돼야 SK케미칼도 잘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럼 우리는 뭘 봐야 돼요? 앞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가 잘 될지 안 될지를 체크해 봐야겠죠. 자, SK바이오사이언스는 현재 GBP510이라 불리는 코로나 백신을 국내 유일 임상 3상 중에 있고요. 자, 증권가에서는 국내 1호 백신이 유력하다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이죠. 2022년 1분기에 백신 출시 예정이고요. 자, 현재 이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 노바백스와 아스트라제네카 위탁 생산을 맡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 백신이 출시가 된다고 한다면 글로벌 백신 수출은 상당히 쉽게 진행될 것이다 라고 저 김 교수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SK케미칼 종목 분석해 봤고요. 자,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SK케미칼 이 종목 여전히 주가 상승 모멘텀 충분하고요. 이 종목 최소 50만원까지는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저 김 교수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매수를 하셔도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그냥 가겠습니까, 여러분? 아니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가겠죠. 자, 이렇게 흔들면서 가면 여러분들은 혼자서 절대 못 버티실 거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 김 교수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SK케미칼 이 종목으로 최소 50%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혼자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상단의 전화번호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앞으로 매일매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응 방법을 제가 실시간으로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실시간입니다. 이제 혼자서 주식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자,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 SK케미칼 이 종목 매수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한 달 동안 무료로 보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1이라고 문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